없네? 느옥맘 소스에 찍어. 느옥맘 소스가 뭐야?
그래도 넣어 드시면 맛있고요.
아,
마늘 식초도 국물이랑 같이 넣어 드셔야 더 맛있어요.
네.
마늘 식초가 뭐야?
이게 마늘 식초입니다.
국물을 계속 같이 먹으라고?
국물에 넣으면 맛있대.
마늘 식초를?
음, 음, 음.
이거를? 이것도?
걸어가세요.
이걸 여기다 넣어 먹으라고? 이렇게? 이건 뭐야?
국물에 또 많이 넣어야지. 그거 하나만 넣으면 안 되지, 오빠.
안 넣어?
안 넣어도 돼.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되는데, 오빠가 하고 싶은, 그럴게.
당신 더러운 데다가 넣어, 더러운 데다.
나는 넣을 거야.
음.
나는 넣을 거야. 이걸 오빠는 그럼 하나씩 먹고,
음. 음. 그러네.
나는 이 마늘 식초를 여기다가 넣는 거지. 그리고 고추를 또 나는 넣을 거란 말이지.
음.
이거는 매워요.
많이 매워?
어, 매워.
진짜?
하나만 맛봐.
맛만 볼게. 아, 매워 보이네.
음, 맛있어.
음. 어. 안 먹어도 됐다.
맛있어.
음. 당신 좋아할 맛이네.
맛있지?
그렇네.
국물 맛이 깊어.
근데 이거는 괜찮은데 하나 넣으니까?
음,
오, 마이너스 당신 안 맵네.
음.
하나 넣으니까 딱 맞다.
약간 칼칼하게.
어.
역시 사장님이라 그래도 설명을.
음,
지난번에 왔을 때는 알바생이었거든.
음. 대충 해줘?
설명 하나도 안 해줬어.
아, 진짜?
라이스 페이퍼 물이고 반쎄오, 칠리 소스, 느억맘 소스. 네, 반쎄오를 먹기 좋게 잘라서 이제 라이스 페이퍼에 놓고 야채들을 얹어서 그 다음 칠리 소스를 뿌리고 느억맘 소스를 찍어서 먹으랍니다.
어이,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지?
먹을 만큼.
이렇게 입 딱 해서, 입 빼봐.
얼른 건져야 돼. 후딱 건져야 돼, 오빠.
그러네.
그렇게 오래 있으면 안 돼.
후딱 건져야 되네.
살짝만 적셔야 하고 후딱 건져야 돼.
이런 다음에 이걸 하나 올리고,
상추.
야채를 조금 올리고, 월남쌈이네.
이걸 얹고 소스, 칠리 소스.
물티슈 좀 가져라, 당신.
이거 소독제는 있는데. 이거 쓸래?
뭐, 일단 이걸 뭐,
잊어버리셨네. 느억맘 소스에 찍어서
먹을게요.
드세요. 안에 열면 숙주랑 파랑 고기랑 그렇게 들은 것 같아.
아, 고기. 당신 이거 먹어봤어? 베트남 갔을 때?
아니, 오늘 처음이야.
베트남 가서 못 먹었어?
나 반쎄오를 못 먹어봤어. 칠리 소스를 잔뜩.
어우, 다 안 싸졌어. 너무 커. 그치?
네.
자, 잘 먹으면 되지 뭐.
한 입에 들어가나 이게?
안 들어가. 잘라야 돼.
음.